안녕하십니까, 우야꼬입니다. 오늘은 합천으로 왔습니다. 여기는 한번 지나가면서 눈여겨본 자리인데 정확한 저도 그 정보가 없습니다. 그냥 이야기만 듣기로는 베스트라고만 알고 있는데 오늘 다른 데 갔다가 <laughs> 낚시할 여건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여기로 왔습니다. 이쪽으로 좀 자리를 옮겼는데요. 물색이 지금 상당히 괜찮아요. 뭐 물색도 지금 마음에 들고, 뭐 수심도 아까 찍어보니까 적당하고 이래서 오늘 뭐 그냥 여기서 하루 좀 보내고 가려고 여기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냥 뭐 발길 따라 다니면서 또 뭐 고기 잡을 수도 있고 뭐 잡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도 또 새로운 곳이니까 또 기대를 안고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전반적으로 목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한 뭐 그렇게 대형지는 아니고 또 소류지도 아닙니다. 그냥 적당한 저수지인데 수심을 아까 찍어 보니까는 한 메다 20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탐색자 한번 찍어 봤는데 물색도 상당히 괜찮고, 근데 다소 좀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오후부터 바람이 잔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오후에 이제 바람이 잔다고 하니까 오늘 여기서 하루 뭐 어떤 붕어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재미있게 낚시를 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바람이 좀 다소 조금 불긴 부는데 그래도 못도 참한 게 마음에 드네. 자, 오늘 한번 해보자.
자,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. 지금 그 대편성하고 텐트 치고 단돌이 다 했는데요. 대편성은 짧은 데는 27대, 긴 데는 40대까지 총 11대 편성했습니다. 지금 뭐 아까 수심을 좀 찍었는데 메다 한 10 정도에서 20 정도 이래 나오던데, 뭐 깊은 데는 한 메다 40까지는 나옵니다. 전반적으로 지금 중간중간에 보니까 말풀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말풀이 지금 많이 올라오는 데는 많이 올라왔고, 뭐 적게 올라오는 데는 적게 올라왔는데, 지금 떨어지는 자리는 잘 떨어지고, 말풀에 얹히는 곳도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. 안 그래도 여기는 제가 알기로 뭐 저때 한 언뜻이 이야기 듣기로는 베스트인 줄 알았는데, 아까 자전거 타고 동네 어르신이 지나가면서 베스는 없답니다. 베스는 없고 블루길이 뭐 조금 있다는데, 뭐 블루길하고 그렇게 성화는 많이 없다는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아까 지렁이를 였고 탐색차 지렁이였는데 잔시간에 붕어가 나왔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배스가 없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. 블루길도 그렇게 성화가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, 뭐, 겨울로 접어들면서 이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, 지금 현재는 뭐 블루길은 그렇게 안 달라듭니다. 물색도 지금 괜찮고, 말풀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, 말풀 채비 안착이 조금 관건인데, 지금 잘 떨어지는 자리는 잘 떨어져요. 그래서 지금, 뭐, 좀 채비 안착만 좀 잘 되면은 입질을 좀 받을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, 오늘 뭐 일단 낚시를 해봐야지 뭐 결과를 알겠죠. 이곳은 뭐 지나가면서 제가 한번 뭐 좀 보긴 봤는데, 낚시를 <laughs> 몇 년 동안 다니면서 이 저수지에는 낚시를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그냥 보기만 가고.
일단은 물색도 괜찮고 해서 오늘 뭐 해보면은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. 무조건 낚시는 들이대봐야지 답을 알 수가 있으니까 <laughs> 결과가 어찌됐든 간에 뭐 여기서 재밌는 낚시 한번 해봐야겠죠. 저수지마다 뭐 큰 고기는 안 있겠습니까? 기대를 안고 낚시를 한번 임해 보겠습니다. 어우, 이제 정말 이제 추워집니다. 이제 올 한 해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, 아, 좋은 녀석을 한번 올해 가기 전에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요. 자, 이제 저녁을 먹고, 자, 케미를 다 꺾었습니다. 지금 뭐, 낮에 잠깐 낚시를 했는데, 지렁이에 뭐, 6치도 나왔거든요. 6치 나오고, 뭐, 7치도 나왔고, 블루길도 아주 단시간에 블루길이 나왔습니다. 그런 거 봐서는 배스는 없어요. 배스는 없는데, 뭐, 아까 낮에도 뭐, 어르신이 뭐 이야기를 하는데, 가물치도 여기 있답니다. 가물치가 있어서, 안 그래도 붕어 보니까는 가물치가 있어서 그런지, 체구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지금, 새우하고, 새우는 지금 준비를 못했고, 지렁이하고 옥수수만 지금 오늘 미끼로 활용할 것입니다. 지렁이에도 뭐, 블루길이 그렇게 많이 달라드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지렁이하고 옥수수하고 변형해서, 두 가지 미끼로 한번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자, 지금 해도 넘어가고 이제 어둠이 깔리는데요. 과연 오늘 또 어떤 녀석이 나와줄지 기대가 됩니다. 뭐 잠시만 또 나왔지만은 뭐 밤낚시 보면 또 튼실한 붕어 또 만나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자, 밤낚시 자 시작하겠습니다. 아유, 지금 해가 떨어지니까 바로 이제 기온이 막 떨어지는데요. 야, 올 겨울에는 또 얼마나 추울지. 야, 최대한 얼기 전에 물낚시를 최대한 많이 하면 좋은데, 자, 물낚시 시즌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야, 아, 오, 야, 씨알 좀 붕어. 이야, 한 마리 했습니다. 야, 지렁이 먹고 나왔거든요. 블루길 있지만, 지렁이 미끼로. 야, 괜찮은 씨알에 한 마리 오늘 낚았습니다. 네, 뭐, 턱걸이는 안 돼갖고 9시까지는 되겠네요. 으쌰. 이야, 아, 여덟 치다.
8시.
어,
그래도 야, 괜찮네.
어,
하나 더 크다 할수 있겠다.
아,
왔다 갔다 봐.
어, 야, 역시 지렁이.
그것도 또 고기가
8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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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고기가 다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혹 전화 통화 중에 뭐 고기 올라오고. Yes. 아, 이거는 옥수수에 먹고 나왔는데. 아. 네, 옥수수에 먹고 나왔습니다. 지금.
에휴, 늦게 봤어, 늦게 봤어. 오우. 아, 8시 붕어 또 나왔습니다. 아, 딴짓 하고 있으면 입질 들어와요. 낚싯대 서리가 하얗게 내렸습니다. 아, 낚싯대 잡기가 싫네요. <laughs> 케미도 바꿔야 되는데 낚싯대 잡기가 싫습니다. 아, 자, 해가 뜨긴 뜨는데 해가 언제 뜨겠노? 언제 떠서 언제 말리겠노? 아, 떠는 물도 얼었고 깡냉이는 다 얼었어요. 씨, 미끼 써지지 못하겠습니다. 녹화가 써야겠어요. 어제는 낚시 해보니까는 지렁이에 입질이 그나마 좀 나았습니다. 옥수수에는 딱 한 마리만 잡았고, 어제 뭐 블루길이 있어도 지렁이를 많이 이었는데, 뭐 옥수수는 3대 정도만 이었는데 다 지렁이에 입질을 받았거든요. 뭐 최고 뭐 9시까지 나왔고, 카메라 끄고 낚시를 좀 하다가 피곤해서 자려고 하는데 꼭 자려고 누우니까 찌가 올라오더라고요. 목줄이 터졌습니다. 순간 울렁했는데, 아, 월척급이었네. 그렇게 새벽까지 조금 낚시를 하다가 피곤해서 좀 자고, 아침 낚시를 좀 해보려는데 크게 입질 건드리는 거 없네요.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는 찌가 동동거리길래 <laughs> 챔질했더만 블루길, 조그만 블루길이 한 마리 나왔더라고. 그거 말고는 그렇게 찌 이동해 놓은 게 없네요.
이제 물낚시 시즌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저수지마다 이제 얼음이 잡히고 이러면은 낚시하기 힘든데요. 그때 되면 이제 저기 남도 쪽이나 뭐 밑으로 이제 많이 내려가겠죠. 올해는 언제까지 낚시할 수 있을까? 자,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제 자리는 좀 해가 뜨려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는데요. 어제 뭐 합천에서 다른 데 처음에 갔던데 거기 상황이 좀 안 맞아서 이쪽으로 왔는데 제가 아는 정보하고는 좀 틀리네요. 뭐 처음에 저 베스트인 줄 알았는데 뭐 여기는 블루길터네요. 블루길도 그렇게 큰 씨알은 없습니다. 뭐 잔잔한 씨알들이 좀 있어서 어제는 좀 미끼를 지렁이하고 옥수수를 사용해서 낚시를 했는데 밤 낚시를 해보니까는 의외로 지렁이의 입질이 좋았습니다. 그 블루길도 그렇게 많이 달라들도 안 했고요. 추워지니까는 이제 블루길도 입을 닫았겠죠. 어제 그래도 뭐 잔잔한 손맛은 봤습니다. 뭐 7치, 8치, 뭐 9치, 뭐 이렇게 손맛은 봤는데, 그래도 이 점점 겨울이 깊어가는 시점에 그래도 붕어 얼굴 손맛 보니까 기분은 좋은데요. 이 뜨거운 물도 많이 얼었습니다. 다 얼었고 뭐 지금 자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. 이 지금 말라니까 해가 여기 뜨려면은 시간이 꽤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어제 요 뒤에 요 담이 있어서 높은데 어제 뭐 가로등도 헌하더라고요. 밤새 뭐 헌해. 캠이 안 꼽아도 될 뻔했습니다. 자, 그래도 뭐 밤에는 입질 해주니까 재밌게 낚시했는데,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고, 또 다음에 좋은 곳에서 좋은 붕어 진짜 보일 수 있도록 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잡은 고기 나중에 저 망태기도 말려야 되니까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, 철수가 늦겠어.
자, 잡은 붕어를 한번 보겠습니다.
어우. 그래도 자, 와, 자, 어제 다음 붕어가 깨끗하게 좋습니다. 자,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우. 아, 서리가 허옇게 끝.